우리 인사 좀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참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들도 있고, 다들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누가 누군지 잘 모르겠고 비슷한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 때로는 좀 헷갈리기도 하고 한참 쳐다봐야 이렇게 알 것 같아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내 부르짖음을 들으소서라는 제목으로 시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제가 현충일인지도 저는 잘 몰랐습니다. 현충일도 잘 몰랐는데 택배를 기다리다가 실망하는 나피디의 얼굴을 보고서야 택배 사장님들이 쉬는 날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제 계속 택배를 기다렸는데 택배가 안 와요. 그래서 방송실에 뭘 써야 되는데 안 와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야, 좀 있으면 올 거야 그랬더니 이따 막 문을 열고 들어오더니 오늘 현충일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현충일 날은 택배를 안 합니다. 현충원에 아마 갔을 것 같아요. 여러 날 일상적이지 않은 날들을 이렇게 보내다 보니까 날짜가 어떻게 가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지키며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드리는 우리 선조들의 나라 사랑의 희생을 우리도 좀 가슴속 깊이 간직하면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나라 이 민족에 대한 자부심을 좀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또 정치는 정쟁의 모습을 보면서 니 탓, 내 탓하면서 싸우고 있는 현재의 모습이 또 우리 선조들의 희생 앞에 참으로 많이 부끄럽기도 합니다. 또 서로를 원망하고 비판하고 비방하는 일들이 일상이 된 요즘 우리가 믿고 따라야 할 나라인가 하는 의문이 생길 정도로 많은 갈등과 상처와 아픔을 국민들에게 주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당장 먹고 살기도 힘든 시대의 백성들의 삶을 돌아보고 그들의 생각과 또 마음을 헤아리기보다 자신들의 자리를 지키기 위한 거짓된 정의에 우리는 마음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참으로 암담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교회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터져 나오는 교회 이야기에 낯이 뜨거울 정도로 비난의 화살을 퍼붓고 있는 시대입니다. 오늘 본문 속 다윗의 마음이 그랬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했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치는 다윗을 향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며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 보자 하는 마음을 그를 바라보고 손가락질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6절에서 8절에 다윗의 표현에 의하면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의 비방거리고 또 백성의 조롱거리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생각하기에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그렇게 따라왔는데 많은 사람들이 야, 너 하나님 믿으니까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줄 걸? 뭐 그냥 비웃는 비아냥의 삶의 모습으로 오늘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향하여 손가락질하는 모습이라 별반 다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아주 신사적인 말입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는 우리를 보고 세상 사람들이 이보다 더한 욕과 비방과 저주와 조롱으로 우리를 멸시하고 벌레보다 못하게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자신의 처지를 보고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속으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그렇게 죽음의 문턱을 넘나드는 삶을 살고 집에서 잠도 못 자고 늘 동굴을 전전하며 숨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의 삶으로 살아가는 다윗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그래서는 안 되는 것 아니냐는 그 비아냥과 또 비방과 조롱을 받았는지 다윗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합니까? 원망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정섭이가 나와서 본문을 읽었습니다. 1절과 2절에서 그 본문을 우리가 보았는데 참 다윗이 답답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그 위대한 다윗의 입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원망의 기도를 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 원망의 기도를 합니다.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괴롭고 답답했으면 이렇게 원망 가득한 기도를 했겠습니까? 아마 우리의 마음과 같았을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기도했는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헌신했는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물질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렸는데 왜 하나님 나에게, 왜 나에게 이런 시련과 마음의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주십니까? 무너질 대로 무너진 자존심과 낮아지는 자신감, 믿지 않는 저들에게 조롱거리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까? 다윗의 마음이 그랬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답답한 마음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질러버립니다. 하나님 답답합니다. 응답해 주세요. 도저히 창피하고 부끄러워서 고개를 못 들고 다니겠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면 나를 비방하고 조롱하고 멸시하고 비웃는 저들의 콧대를 낮추시고 하나님의 위엄과 권위와 능력으로 그들을 벌벌 떨게 만들면 안 됩니까?
참 이런 기도가 다윗과 우리 마음에 상통하는 그런 기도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윗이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 위대한 다윗이 말입니다. 우리와 별반 다를 것 없이 막 어렵고 힘든 시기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듯 어린아이가 고백하듯 떼를 쓰듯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인간적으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11절 이하에도 그가 하나님 앞에 모태의 신앙으로 태어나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으로 살아왔다는 내용을 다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했는데 나를 어떻게 이리 버려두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해 보세요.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내가 주님만 바라보고 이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환난에도 도울 자가 없고 주변에 황소와 같은 힘 있는 자들이 자기를 노리고 또 물이 쏟아지고 뼈가 어그러지고 마음이 속에서 녹아버리고 내 힘은 질그릇처럼 말랐고 혀는 입천장에 붙었고 죽음의 먼지 속에 버려두셨다고 다윗이 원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더 있습니다. 밑에 내용을 보면 개들이 자신을 둘러싸고 악한 무리가 둘러싸고 손과 발을 찌르고 겉옷과 속옷까지 빼앗아가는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그의 애처로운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을 왕으로만 바라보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 앞에 그런 고통과 아픔의 삶의 모습으로 살아왔던 그의 처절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다른 점은 그렇게 질러버리고 끝나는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그의 처지를 원망하며 기도하지만 다시 하나님 앞에 구원의 손길을 뻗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합니다. 하나님을 다시 인정합니다. 아니, 더욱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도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믿기에 당장 보이지 않는 암담한 삶을 살아가지만 그를 의지하고 다시 힘을 얻습니다. 오히려 큰 소리로 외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님을 찬양하라. 야곱의 모든 후손들아, 주께 영광을 돌리어라. 너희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들아, 주님을 두려워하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고통 속에 아픔 속에 조롱과 비난과 수없이 나에게 다가오는 그러한 비참함들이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다시 너희가 하나님을 찬양하라. 다시 하나님께 일어서라. 하나님을 섬겨라. 경배하라. 하나님은 비천한 자의 고통을 무시하지 않으시고 감추지 않으시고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세상의 모든 것이 여호와의 것이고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을 그냥 버려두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 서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억울하고 답답하고 속상하고 풀리지 않는 숙제 같은 문제들이 가슴에 담을 쳐놓은 것처럼 내 생각으로는 도저히 변화가 없을 것 같은 일들을 하나님 앞에 찢어지는 가슴으로 호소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살다 보니 우리의 삶에 변곡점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들쑥날쑥한 삶의 모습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물질이 있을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편할 때가 있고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해결된 것 같아서 뭐 잘 될 것 같이 그렇게 보였는데 다시 얽히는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힘들게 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알아주지 않고 내가 아무리 부지런해도 내 의지와 내 뜻과는 상관없이 주변의 환경이 나를 그렇게 어렵고 슬프고 힘들게 만들어갈 때가 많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제 좀 모든 것을 이해하고 서로에게 양보하며 산다고 생각했는데 불현듯 찾아오는 갈등과 가슴속 깊은 곳까지 파고드는 서운함들이 우리를 멍들게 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 가면 통곡의 벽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벽은 뭐 화면으로 나오는데 그 벽은 AD 70년 로마의 티투스 장군과 또 로마군에 의해서 파괴된 예루살렘 제2성전 가운데 현존하는 유일한 유적지입니다. 이 전쟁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는 로마인들이 유대 지역에서 유대인들을 몰아내었기 때문에 이때부터 유대인들은 터전을 잃고 어떻게 됩니까? 전 세계에 흩어져서 살게 됩니다. 터전을 잃은 유대인들이 남아있는 성전의 서쪽 벽에 모여서 통곡을 했기 때문에 통곡의 벽이라고 이름이 붙었습니다. 제가 저 앞에 있었습니다. 길이가 옆으로 한 50m 되고 높이가 한 18m, 19m 된다고 합니다. 원래 성벽의 아래쪽은 땅 속에 깊이 매립되어 있고 이 성벽에 쌓여있는 돌의 크기가 얼마나 크고 웅장한지 모릅니다. 앞에 서면 참 답답하고 답이 없을 것 같은 그곳에서 아직도 이스라엘 랍비들과 순례자들은 기도를 쉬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런 통곡의 벽처럼 가려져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기도해도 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코앞에 그렇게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답답하고 큰 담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어서 아무리 고함을 치고 울부짖어도 기도를 해도 무너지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 그런 답답함으로 우리는 기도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나마 우리 천을리 전원교회 성도들 중에 몇 분은 빠지지 않고 금요일날 나와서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매일 그 일들을 매주 감당하면서 하나님, 나 이렇게 기도하는데 왜 나에게 왜 이런 답답함들이 있습니까? 저 통곡의 벽처럼 내 앞에 이런 담들이 왜 쳐져 있습니까? 이런 답답함들을 가지고 기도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 답답한 그곳에, 그 통곡의 벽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듯이 우리는 우리의 현실을 가로막는 담들이 우리를 가로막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의 기도가 다른 것은 다시 하나님을 인정하는 기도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어리광을 부리듯 떼를 쓰듯이 하나님을 원망하듯이 시작한 기도는 어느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나라임을 인정하는 기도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모두가 하나님 앞으로 나와 함께 기도하라고 합니다. 27절 이하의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이심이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아무리 답답해도 내 어리광까지 들어주시는 하나님임을 믿어야 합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시작하는 다윗의 기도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기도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더 강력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일 것입니다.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은 그를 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 하나님의 속마음을 다윗에게 말합니다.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아무런 변화도 없고 환난과 핍박과 죽음의 위기만 다가오는 상황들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던 그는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간직하며 살아야 하는 신앙생활은 지금 내가 너무 어렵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지금 내가 죽을 위기에 처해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금 내 속에 너무나도 찢어진 가슴을 안고 마음의 상처를 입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진실만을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부르짖음과 통곡을 들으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다윗의 길을 인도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고 우리가 가야 할 길들을 열어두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기도 이상의 준비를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나라와 민족과 자연과 주변 상황들까지도 모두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의심치 않고 우리 마음의 통곡의 벽 앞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는 승리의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내게 있는 문제의 벽들이 무너지고 내 속의 상처들이 회복되며 내가 상상할 수 없는 또 다른 은혜의 방법으로 우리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지루하고 어둡고 또 고통과 슬픔의 긴 터널을 통과하는 순간 주님 주시는 빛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있어야 할 자리는 여전히 여러분과 제가 함께 주님을 만나는 이곳입니다. 우리의 부르짖음은 결코 헛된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통곡은 결코 버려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끝이라고 생각한 그 시기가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시는 시기입니다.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